안녕하십니까? 저도 윈트 펠릭스입니다. 오늘은 건강할 때나 모든 것을 하고 싶지 건강을 잃으면 하고 싶은 게 없다 말씀합니다. 아니, 내가 건강하니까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보고 싶지. 육체의 건강을 잃으면 아무것도 해보고 싶은 게 없다 이 말이요. 응? 육체의 건강을 잃으면 아무것도 해보고 싶은 게 없는 거예요. 육체의 건강을 잃어도 한 가지는 해보고 싶은 게 있어. 식욕, 수면욕, 성욕. 이 세 가지는 하고 싶은 거야. 건강을 잃어도. 건강을 잃어도 식욕, 수면욕, 성욕 이 세 가지는 하고 싶은 거라니까. 나는 육체 질병, 경추 긴장성 두통으로 6개월간 잠을 못 잔 사람이에요. 6개월간 잠 못 자면 사람이 어떻게 될지 상상해 보셨습니까? 그건 설명이 안 돼. 그냥 반시체야. 그렇게 보시면 돼요.